그러면 잠자는 걸 길바닥에서 자자. <laughs>
선생님 이러다 노숙하는 거 아니죠 저희?
그럴 수도 있다. 아니야, 우리에겐 차가 있어. 뭔 소리야, 노숙이라니.
아, 그러네. 차수.
최소한 노숙은 아니다. 아, 알아. 어. 한 두 개만. 아, 맞다.
여보세요?
아니, 아니. 어? 소리가 살벌한데?
<laughs> 배고프시면 뭐 김밥이라도 좀 먹으면서 갈까요? 자, 덕평휴게소를 들려서 밥 좀 먹고 갈게요. 배고파 죽겠어. <laughs> 아,
배고파 죽겠네. 배고파 죽겠어.
쓰레기통에다가 버리고 올게요.
어, 잠깐 쓰레기, 쓰레기.
아니 도착하면 아니, 우산도 없는데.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와, 태풍이다, 태풍.
예, 어떻게 하죠?
자, 지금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찍어볼게요. 자, 이제 구조가 뭐 그렇게 크게 넓은 종 아닌데 솔직히 걸어다니면 빡셀 것 같긴 한데요. 아, 저게 그 유명한 온달, 온달입니까? 아, 씨.
역시 고구려 장군답게 활을 쏘고 있네.
아, 그러게요.
말 타고 뒤로 활 쏘고 있어 심지어. Back attack.
<laughs> 백 샷.
Back attack.
<laughs> 뛰어! <laughs> 일단 동굴 빨리 가래요, 동굴. 지금, 지금. 자, 온달 동굴 도착했습니다. 자, 입장해보죠. 와, 완전 시원해. 오, 오, 대박. 여기서 뭐 수련이라도 했나, 온달이? 오, 여기 유일하게 초록색이야. 이키가 꼈어, 이키. 오, 물이 막 흐르는데? 물살이 세진다. 아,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여드름 같이 생겼네. 여기도 막 이렇게 해놨네요. 팔은 사람 박는. 와, 이거 씨. 아씨, 왜 이렇게 낮아. 아. 아씨.
야, 굉장한 난코스야.
<laughs> 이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위에 올라가는 길이.
임산부 노약자 출입. 뭘까? <laughs> 뭔데? 뭔데 임산부 노약?
먼저 가볼까요?
앞장? 내가? 네가?
오! 와, 일단, 일단 여기. 여기부터 시작이야. 오, 오. 되게, 되게 어둡다. 들어가는 거, 머리 조심.
우와.
아, 이래서, 이래서, 이래서 못 들어가는 거야. 아, 진짜, 씨.
이 들어가면 나올 수 있나?
이거 오리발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씨. 아, 어씨. 아니, 뭐 이렇게 낮아?
어. 우와. 어, 허리 좀 필 수 있어, 약간.
여기요? 어, 어씨.
어. 여기는 허리가 편해. 야, 근데 이게
어, 여기 좀.
들어가. 원, 원작 소설에서는 그렇게 표현돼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와, 우와. 우와.
왜요, 왜요?
어, 이게 허리를 필 수 있어.
어둡진 않아요? 아, 이게 그냥 편, 아, 여기서 끝인가?
근데, 야, 이거는 최소한 사사 사이즈 돼야 통과할 수 있는데.
<laughs> 자, 출구로 나왔습니다. 출구. 아, 조심하셔야 돼요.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온달과 평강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방향대로 올라가 보죠. 옛날에 진짜로 있었던 건지 모르겠거든요.
고구려에 이런 가마가 있었다고?
가마?
자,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나와. <laughs>
이게 아까부터 뭔지 모르는데 계속 나오네.
술잔 같은데? 아무리 봐도.
신발 아니에요?
신발?
<laughs> 아니야, 이거 모자야, 모자, 모자, 모자 느낌 나는데?
동굴에 갔다 오더니 머리를 더 심하게 부딪혔구나.
와.
뭔가 이, 이 밑에서 와, 저 우물을 딱.
야, 야, 어디 왜 옆으로 가?
<laughs>
잠깐만. 좀 약간 도움닫기를 해볼게요. 어, 조심해, 조심해.
우와. 어.
어. 되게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빠르게 돌긴 했는데, 뭐 되게 나름 재밌었죠, 쌤?
여기다. 그럼 동굴짱
예, 아무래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동굴, 일단 동굴 먼저 달려가세요, 일단.
경치. 어.
<laughs> 아, 지금 충주를 도착했습니다. 자리가. 안녕하세요. 아, 이게, 이게.
일단 술부터 드리고 밑반찬 바로 드릴게요.
안주 나오기 전에 한잔 하라 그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먼저 나베부터 드릴게요.
어, 나가셨고.
뜨거우니까 조심해.
예, 감사합니다.
과자 드릴게요.
와, 가스레인지 나와서 안 되는구나.
아, 선생님, 이 와중에 선생님 팔 핏줄 뭡니까? <laughs>
음.
네.
송계계곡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택견의 전시관. 지금 시간 열려있을까요?
열려있지 않죠? <laughs> 새벽 한 시가 다 돼갑니다.
아, 아, 택견, 택견. 오, 씨, 뭐야, 이거.
우.
어우, 씨.
어? 들어갈 수 있네?
아, 진짜요?
문이 열려있는데?
오. 그래도 한 번씩 보고 가라고 하는, 왜 이렇게 빛나요? 뭔가 신성한 공간 같아.
너무 이상하다. 새벽 한 시에 남자들이 택견 수련. <laughs> 그래서만 보죠.
야, 뭔진 모르겠어요. 일단 마치 우리를 들어오라고 느낌으로 문을
야, 이건 폐가랑 다를 게 없는데?
안 보여. 아, 바닥이 안 보이니까 넘어질 것 같아요.
들어오는 것도 되게 이상해.
저희 막 벌금 무는 거 아니에요? 들어왔다고?
그러진 않겠지. 그러면 문을 열어놓을 이유가 없잖아.
근데 굳이 여기를 들어오라고 이렇게 문을 열었는데 왜?
살벌하다. 좀 무섭다.
한번 가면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그래? 가지 말자.
네, 선생님 모교가 어떻게 생긴지 가장 궁금하고. 여기 위에 있다는 거죠?
어, 이쪽에. 들어갈 순 없을 것 같고.
음...
아니, 문 열려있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오세요.
아니, 설마 열렸겠어요?
<laughs> 열려있다.
열려있는데요?
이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입구 쪽 솔직히 학교가 열려있진 않겠지.
학교 건물이 안 열려있겠지. 어, 맞네. 열려있네.
아니 근데 카메라는 되게 밝게 나와요, 되게.
들어가? 그치. 근데 실제로는 되게 무서운데 지금?
선생님 학교 앞이거든요? 근데 문을 오픈해놨어요. 살짝 입구까지만 가볼게요.
이쪽이 운동장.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저기 불이 왜 켜져 있지? 너무 무섭다.
와, 이건 진짜 이거는 어떻게 여길 가.
너무 무섭다.
그래서 역시 공포체험 일 위긴 학교가 맞아요. 그죠?
혼자는 절대 안 해.
예.
어, 깜빡깜빡 사람
좀 못 가는데?
깜빡
안 보이네요. 어떻게 뒷길로 가시죠. 이게 암수능이 안 돼서 그렇지.
여기 깜빡깜빡 하잖아.
사람이 있어요?
모르지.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되게 좋은 고등학교 나오셨네.
이건 이, 이 불빛이네, 이 불빛.
아, 이게 무슨 기계 같은 게 있네요.
오씨, 놀래. 발전기, 발전기.
아까 자판기도 있는데요? 우와, 운동장 이렇게 넓어? 이야, 좋은 고등학교 다니셨네요.
오, 야, 너무 무섭다.
근데 일단 빛이 없는 곳은 음기가 넘친다 그랬어, 어쩔 수 없이. 자, 이제 차에서 차박할 예정인데 일단 차로 들어갈게요. 자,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또 차박인데. 아, 보자 올려놓고. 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
지금 <clears throat> 다섯 시 십사 분입니다.
음.
다섯 시 십사 분. 충주의 좋은 점, 공기가 좋다.
아,
진짜 아침에 일어났는데 새벽 공기가 도시에서 느낄 수 없는 그 청량감. 두 번째 좋은 점.
휴양이야? 없어?
<laughs> 아무튼 좋습니다. 예, 아무튼 좋아요.
전망대도 있고 이런 거 이런 거 저기 올라가면 원래 원래 이런 게 있었어.
음, 두 시간. 아, 이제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아이고, 이쁜 새끼.
내일 일찍 왔냐?
응? 오자마자 바로 왔어. 비가 많이 와서.
죽겠지?
에?
피곤해 죽겠지?
예, 아이고, 아이고.